안녕하세요. 구해줘 삼성 부동산 TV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천군 서면 도둔리 춘장대 해수욕장 공영 무료 주차장 맞은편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충남 서천군 춘장대 해수욕장은 2025년 올해 해양수산부 선정 우수 해수욕장으로 선정된 안전하고 즐거운 해수욕장입니다. 춘장대 해수욕장은 야간 안전관리 요원 배치를 비롯한 다양한 편의 안전시설을 확충하고 사계절 관광 활성화와 해양 레저 관광 등이 우수하여 올해의 우수 해수욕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많은 손님들이 오고 있는 곳입니다. 춘장대 해수욕장 토지의 위치는 공용 무료 주차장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 손님들이 많은 곳에 위치한 토지라서 주택을 건축하여 생활하기도 좋지만 춘장대 해수욕장 토지는 2차선 도로변에 길게 접해 있어 광고 효과 좋은 토지입니다. 1층의 상가 건축으로 상가 임대업이나 직접 운영하여 식당이나 판매시설로 운영하셔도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춘장대 상가 건축하기 좋은 토지 부동산 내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828제곱미터, 약 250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관광휴양개발지구, 중로 삼류 접함, 가축 사육 제한 구역, 관광지입니다. 토지의 높이는 평지이고 모양은 부정형이지만 2차선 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 가로 장방형의 토지입니다. 충남 서천군 서면 도둔리 해양수산부에서 2025년 올해의 해수욕장으로 선정된 춘장대 해수욕장 공영 무료 주차장 맞은편 토지라서 상가 또는 상가주택 건축하기 좋은 토지이고 부동산 토지 투자하기 좋은 도둔리 토지. 가장 중요한 매매 금액은 매매 금액 3억 9,500만 원입니다. 한 번 더, 매매 금액 3억 9,500만 원, 3억 9,500만 원입니다. 2025년 올해의 해수욕장으로 선정된 아름답고 바다 레포츠하기 좋은 춘장대 해수욕장 공영 주차장 맞은편 토지 매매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 구해줘 삼성부동산 임소장 010-6346-0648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부동산 관련 문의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